그냥 한 남자의 취업, 재취업 성공기 얘기 같은데 여기 가족 이야기, 부부 이야기, 뭐 사회적 노동, 기계화, 뭐 제가 다 열, 이루 열거할 수 없는 많은 우리 사회의 민낯을 어, 까발려 주셨는데 이게 그냥 그렇게 거시적인 얘기 같은데 놀랍게도 저는 이렇게 한 인물 인물의 감정에 대사가 없는데도 깊이 들어간 느낌을 받았는데 여기에 배우들 공이 굉장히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배우들께, 배우분들께 공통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감독 박찬욱을 만나면 어떻게 여기까지 이렇게 다들 자신을 던지셨는지, 우리가 많이 봤고 연기 잘하는 분들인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얼굴을 다 봤습니다. 감독 박찬욱을 만났을 때 배우의 자세, 태도 어떻게 변하는지 듣고 싶습니다.
저는 뭐 예전에 이십오 년 전에 제이에스에이를 찍고 이십일 년 전에 또 쓰리몬스터라는 옴니버스 영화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보다는 박찬욱 감독님을 좀 아시, 안다고 생각을 어, 해요. 그리고 음, 평상시에도 그, 기, 그 사이에도 사실 뭐 감독님과 계속 관계를 유지해 왔기 때문에 어, 어떤 어, 어, 걱정이라든가 뭐, 어, 어떨까 하는 막 이런 궁금증 같은 거는 많이 없었어요. 근데 여전히 촬영하면서 어, 정말 긴 시간을 어, 촬영을 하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눠요. 근데 그 이야기의 대부분은 영화에 대한 사실 많이 낄낄거리면서 농담도 주고받지만 그 가운데에는 사실 여러 가지 어, 작품에 대한 이야기 혹은 어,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한 이야기들이 대부분이었어요. 그래서 항상 저 또한 질문이 많은 배우이기 때문에 그런 대화 속에서 촬영을, 촬영을 해나가는 그 과정이 에, 육체적으로 좀 힘들었지만 어, 굉장히 저한테는 되게 유쾌하고 즐거운 어, 몇 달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그렇게 많은 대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물을 볼 때 아, 저기서 저래서 이렇게 그때 나한테 어, 요구하셨구나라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좀 놀라운 어, 경험들도 많이 했어요. 여전히 제가 지금 한 세네 번 정도 영화를 봤는데 여전히 질문이 남아있어요. 어, 저 장면 혹시 그때 그래서 저한테 이런 요구를 하셨었나 하는 어, 것들이 같이 함께 몇 개월을 어, 촬영을 했는데도 지금 알게 되는 그런 놀라움들이 있죠.
네, 저 역시 마찬가지로 선배님 말씀처럼 어, 촬영을 하면서도 감독님의 정말 디테일한 direction과 그 배우들을 바라보는, 배우들의 연기를 바라보는 것과 영화 전체를 바라보는 그 시, 시야 이런 게 정말 날카롭고 되게 넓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어, 영화를 보고 난 후에 근데 사실 아, 더 대단하신 분이셨구나라는 것을 사실 영화를 보고 더 깨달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영화를 찍으면서도 이제 감독님이 가지고 있는 그, 어, 존재감은 사실 감독님이 제가 어디 인터뷰도 얘기했는데 이건 팥인데 이건 콩으로 연기해. 그래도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아, 감독님이 워낙 아, 오랜 팬이고 어, 감독님과 작업을 하게 돼서 어, 굉장히 기뻤는데 그 마음가짐 자세부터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. 음, 박, 발가 벗겨질 예, 그 준비를 했다고나 할까요? 근데 어, 발가 벗겨진 건 성민이 형이었고 저는 <laughs> 다행히 다행히 발가 벗겨지진 않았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감독님의 에, 어떤 그 direction이나 어, 말씀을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았고 어, 이걸 어떻게 해낼까에 대한 어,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 어, 감독님 많이 열려 계셨고 제가 준비해온 것들도 많이 어, 받아주셨고 그래서 어, 이 작업을 하는 시간이 굉장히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다면 제가 발가벗겠습니다.
그, 어, 뭐 다른 배우들이 다 이야기를 해서 딱히 뭐 할 말은 없는데 다 공감하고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그냥 어, 쉽게 말하면은 동네에서 제가 좀 주먹 좀 쓰고 애들 좀 패고 다녔는데 <laughs> 진짜 프로, 프로 격투기 선수를 만난 느낌이었습니다. 예, 그냥 후달리고 <laughs> 모래도 다 티가 날 것 같고, 예, 그런 느낌이었었어요. 예, 그렇게 좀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하고 촬영을 했었는데 현장은 전혀 그런 분위기 아니었는데 저 혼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저도 마찬가지로 감독님의 작업은 항상 배우들을 긴장시키는 것 같아요. 근데 현장에서 뭐 어떻게 무섭게 하시거나 디테일한 direction을 주신 건 아닌데 어, 감독님의 지금까지의 작업이 정말 음, 장면 장면 하나하나가 너무 예리하고 어, 함의적인 뜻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있어서 배우 자체를 좀 그렇게 긴장시키는 작업이었던 것 같고, 또 매 장면 저도 그렇게 연기해오긴 했지만 더 예리하게 그 배우의 감각적인 부분을 더 예리하게 또 만들어주시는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 네.